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이재은 변호사님과 함께 다양한 법률 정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온라인상에 질문들 올려주셨습니다. 변호사님 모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오늘도 정말 다양한 그 교통사고 관련해서 질문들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 자세하게 얘기를 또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변호사님.
네.
오늘 새벽에 졸음운전을 하다가 인도에 부딪혀서 차가 멈췄습니다.
Oh, no. 또, oh, no.
그러셨어요. 주위에 경찰이 있어서 리포트를 했고요.
Uh-huh.
문제는 저희 아버지 이름으로 보험이 돼 있고 저는 보험의 이름이 올라가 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Yes.
이러셨어요.
그런 케이스 너무 많아요.
그죠.
Right.
저희는 같은 아파트에 윗집, 아랫집, 호수가 다른 곳에 살고 있대요.
Right. 그냥 아버지 차 거기 잠깐 빌렸다 그렇게 했으면은 괜찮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차 매일 운전하면은 그러면 보험에서 문제 생길 거예요. So 이거 그냥 그 날만 빌렸으면은 큰 문제 없어요. 같이 살지 않으니까. 같이 살으면은 문제 생길 수 있어요. 왜 같이, 왜냐 보험 애플리케이션 할 때 집안 안에 누가 라이선스 있냐 물어보죠. household license 있냐 물어보면은 다 name 해야 돼요. 그죠? 같이 안 살으니까는 이거 문제 하나도 없고 그냥 빌린 거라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You know? Yeah.
그렇군요. 네.
A lot of times, for example, 애들들이 대학교 가면은 대학교에서 사니까는 그 이름 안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죠.
그것도 보험들이 문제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같이 살면은 꼭 이름 들어가는 게 좋아요.
맞아요.
그렇지만 in this case 같이 안 살으니까는 하나도 문제 없어요.
오히려 더, 그쵸? 오히려 문제가, 그 부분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걱정하시는 부분은 같은 아파트지만 다른 층에 살고 계시니까. 그쵸? 그리고, 네, 이분 그게 문제였어요. 그래서 캐시로 처리해야 되나 아니면 보험으로 해야 되나 이게 이분의 문제였는데 뭐 별 문제 없다고 하시니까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Right.
두 번째 질문이에요, 변호사님. 얼마 전에 상대방의 과실로 사고가 났는데요. 그래서 그쪽 보험회사에서 다 물어주기로 하고 전화상으로 얘기를 했대요.
Okay.
그런데 얼마 전에 Statement of Claim이라는 종이가 날라와서 자세한 사고 상황을 적어서 보내라는데요.
Yep.
거기 보면 증인이 있으면 증인 설명하는 거랑 사인도 있고 뭐 이런 것들 다 해서 보내라고 했는데 저 증인도 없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잘못했고 뒤에서 차를 박은 건데 제가 이거 다 적어서 보내야 되냐 이러셨어요.
Yes, 그래서 변호사 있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왜냐면 변호사가 그런 form 다 fill out하고 다 이래 제가 항상 우리 손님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케이스 받으면은 이 서류 문제 위해서는 걱정 하나도 하지 말고 And 그냥 치료만 다니면 된다.
네. 네.
제가 꼭 그렇게 얘기해요. But in this case, 이분은 다치지 않았으니까는 변호사가 없을 거예요. So 이 statement of claim 혼자 fill 하기 좀 겁이 나니까 그렇지만 상대방이 틀림없이 잘못했으면은 그러면 걱정하지 말고 그냥 fill 하고 보낼 수 있어요.
네.
상대방이 잘못했으면은 그 증인이 왜 필요해? Right? 그래서 그냥 없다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그쵸.
그냥 솔직하게 fill out 해서 보내면 돼요.
그러니까요. 몸이 아팠을 경우에는 저희가 그러니까요.
변호사 사야지. Right. And 그렇게 되면은 변호사가 이런 거 다 take care of 할 거예요.
그죠. PIP application form이라고 있는데 그건 되게 헷갈리게 돼 있어요. 사인란이 되게 여러 군데 있는데 이 맨 위에 사인란을 하면 이거는 치료 안 받겠다 이런 거에 사인하는 란인데 헷갈리거든요. 그러니까 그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상한 데 사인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서 아, 그거 잘못했는데 이렇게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가 예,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죠.
Right. 우리 한번 우리 손님이 교통사고 났는데 운동하다가 차에서 받았어. 근데 그 혼자 변호사 우리 사무실 fill 하기 hire 하기 전에 application fill 할 때 그게 question이 물어봐.
전에
사고 날 때 일하고 있었냐?
네. 맞네. 맞아요.
So she said yes. 그렇지만은 job 있으니까. 그렇지만 사고 날 때는 운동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deny 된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거 싸움해서 like 보험들은 항상 애플리케이션 받으면은 우리 어떻게 빠지시냐 그거를 찾아.
그러니까요. 아주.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어떻게 빠져나갈지 돈 안 주려고.
Right.
그런 걸 찾는 게 보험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원천 봉쇄하기 위해서 <laughs> 변호사를 꼭 hire 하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서류는 다 변호사한테, 그죠? 치료만 받는 거에 집중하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은 그냥 뭐 잘 적어가지고 보내시면 된다고 변호사님 말씀하셨네요. 저희 다음 질문이에요, 변호사님.
Yes.
제 잘못이에요. 100%로 제 잘못으로 사고를 냈고요.
<laughs>
이분이 본인이 이제 상대방한테 물어주는 돈 DI인 것 같아요. 그게 25,000불로 너무 작게 책정이 돼 있었대요. 본인 그 금액이. 그래서 너무 돈을 조금 제가 상대방한테 물어준 돈이 조금밖에 안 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싼 보험을 들어서. 근데 보험사에서 연락이 왔는데 상대방 변호사가 어마어마한 금액을 청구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30만 불을 청구했다고 했어요.
Yes.
그래서 목, 허리, 물리치료, 디스크, 뭐 정신적 피해, 뭐까지 다 해서 보험사에서는 제 한도액이 너무 작기 때문에 이 한도액에서 네, 그래서 이분이 개인적인 소송을 여기서 들어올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따로 변호사 사라고. Right. 해야 돼. Right. Of course 그렇게 되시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보험 있는 게 중요해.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Okay? So 갑자기 그런 편지 받는다고 얼른 다른 변호사한테 가서 나 이제 변호사 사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보험에서 변호사 사줄 거니까는 좀 기다려 보세요.
너무 너무
좀 문제가 있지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럴까요?
Yeah.
아, 이분 너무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Yeah.
그렇죠. 사실 그렇죠.
So that's why 그 보험, 좋은 보험을 꼭 올리세요.
그러게요. 네.
Yeah, 마음 편하게.
저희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laughs> 그 지난주에도 말씀드렸고 보험 좀 좋은 보험으로 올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 질문이에요, 변호사님. 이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중에 이거 표로 만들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교통사고 때문에 변호사를 고용해서 보험회사랑 합의를 보고 끝내 변호사 체크를 받아야 하는데 변호사 비용이 제가 사인한 계약서랑 같지 않아서 문의를 드립니다. 이러셨어요. 여기 보니까 이제 settle 한 거는 1,000불로 돼 있어요.
Okay. Oh,
너무 조금 하셨어요.
I know.
아니 어떻게 이렇게. 근데 막 변호사, 아니 변호사님 저 솔직히 어떡하나요 이게.
변호사비 <laughs> 안 받는 게 되려나? Right? 서류비도 없을 거예요. <laughs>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변호사 비용 33.3% 뺐고요.
Usually 3분의 1이에요. 3 분의 1.
네. 근데 여기 보니까 recovery after attorney's fee 해가지고 666.67 이걸 또 빠졌어요, 변호사님. 이게 어떤 걸 얘기하는지 이분 너무 cost하고 expense가 100불 또 빠졌고.
이 666불은, 60불은 그 손님이 받는 거예요.
그렇군요.
Recovery, yeah, yep.
이게 네네네. 그리고 net to client.
그러니까 변호사비는 3, 333 and 손님이 받는 거는 666.
네. 근데 여기 보면요, 변호사님.
3분의 1.
여기 previous attorney fee라고 해서 631.35가 또 빠져나갔대요.
What?
<laughs> 다시 previous attorney. 그래서 변호사를 한번 바꾼 적이 있대요. 또 이분이.
Right.
네, 1,000불에 합의하셨는데 변호사가 두 명이었어요.
Oh my gosh.
그래서 이분이 왜 이 비용, 이 previous attorney fee가 이 전체 금액에 포함이 안 되냐.
원래 그렇게 내야 돼요. Usually 우리 케이스 받으면은 원천 변호사가 무슨 처리비가 있으면은 우리가 그거 내요. 그래서 probably 냈어요. 그렇지만 이번에 1,000불만 받았으면은 probably 그냥 내버려두는 게 나아, I think.
지금
그 right. 좀 미안하지도 않아?
그쵸?
어떻게 말할지도 몰라. 정말로.
변호사님 진심이세요, 지금. 저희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10,000불이라도 저희가, 사실 10,000불도 적게 합의하는 거잖아요. 너무 조금 합의했다 이렇게 하는데, 이건
Yeah, 처분에 합의했으면은 yeah, that's crazy. Yeah, that's too bad.
솔직히 <laughs> 변호사 비용 없이 그냥 본인이 개인으로 하셔가지고도 한 5,000불까지도 합의하고 이렇게 하는 거 보는데, 예.
Yeah. Okay, yeah.
아, 이분 좀
Yeah, oh well.
어, 그래.
네, 맞아요.
<laughs> Yeah.
너무 억울하신 것 같아요.
다행히 1,000불만 받았으니까는 크게 안 다친 거예요.
그죠? 맞아요.
Yeah.
그렇겠죠.
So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맞아요.
다행히 다치면 안 좋으니까.
네, 맞아요.
Okay?
네, 어쨌든 뭐 합의가 됐으니까.
Yes.
그죠?
끝났고. Right. Thank you.
저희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다양한 질문들도 올려주세요. www.jliro.com 들어오셔서 또 웹사이트 보시고 또 질문도 올려주시면 저희가 또 이렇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이 시간에 변호사님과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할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